함께 해볼까요? 좋습니다. 우리 초봄의 아름다운 모습을 담아주시면 감사합니다. 마이크 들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왼쪽부터 초봄입니다. 하나, 둘, 셋. 초봄의 팬미팅 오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마음과 의미를 담아서 함께 포토타임 하고 있습니다. 가운데 중앙 바라봐 주실까요? 중앙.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이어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팬 여러분들 바라보시면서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중앙 위쪽에 보면 저 빨간색 불 들어와 있잖아요. 지금 온라인으로 시-, 수많은 시청자 여러분들도 함께 해주셔서 지금 캡처할 수 있는 캡처 타임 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캡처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운데 빨간색 불 보면서 좋습니다. 캡처 타임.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그대로 왼쪽 보고 우리 초봄의 리더는 봄이니까 봄이가 원하는 포즈 하나 딱 해주시면 초롱이 그대로 쫓아갈 거예요. 아무 포즈나. 어, 봄이가 원하는 포즈 하나 딱 하면 그대로 둘이 copycat처럼 그대로 복사해서 초롱, 막내 초롱이 바로 따라하리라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요거, 요거 똑같이, 똑같이, 어, 똑같이 copycat처럼. 네, 왼쪽 보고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왼쪽. 좋습니다. 이제 가운데 중앙, 가운데 중앙 바라보고 우리 초롱이 포즈 딱 취하면 우리 리더 봄이가 똑같이 그 포즈를 쫓아갈 겁니다. 우리 가운데 초롱이가 원하는 포즈, 봄이가 못할 것 같은 포즈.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이게 과연 가능할까요? 오, 이게 아까 에스엔에스 본 것 같은데 가운데 보시면서 하나, 둘, 셋. 어, 무지하게 많이 실패했는데, 이야, 이게 팬미팅 현장에서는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을 바라보면서 판다하면 떠오르는 포즈 마지막으로 부탁을 드릴까요? 판다하면 떠오르는 포즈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야, 사랑의 하트를 또 함께 날려주고 계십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이게 두 분과 포토타임 시간도 마치고 이제 다음 무대를 아주 특별한 무대를 준비하셨을 때 무대 전에 아, 앞으로 두 분은 어떤 활동 계획 가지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우리 리더 보미 씨 어떤 계획 가지고 계세요? 남은 올해.
어, 우선 어, 초봄 활동 팬분들과 너무너무 좋은 시간 보낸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오늘 비가 정말 많이 왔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비, 비가 많이 오는데도 이렇게 또 시간 내주신 판다분들 너무 감사하고, 어, 앞으로는 판다분들이 기다리는 에이핑크 완전체 어, 빨리 나올 수 있도록 네, 앨범 준비 후딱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까 또 해결책이 빨리 처리해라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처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빨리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
후딱 처리하자.
좋습니다. 우리 초롱 씨는 어떤 계획 가지고 계세요? 네.
어, 네. 저도 음, 판다들 덕분에 여름 너무 행복하게 잘 보낸 것 같고요. 오늘 팬미팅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어, 앞으로 남은 이천이십이 년 어, 어떻게 보낼지 모르겠지만 네, 우리 판다들 많이 볼 수 있도록 더 노-, 많이 노력하도록 할게요. 항상 건강하시고, 어, 저희가 항상 생각하는 거 잊지 마시고, 어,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아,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줬습니다. 이제 마지막 이제 카피캣 무대를 어, 준비하기 위해서 두 분은 퇴장을 해야 되는데, 우리 조명 감독님 혹시 조명 괜찮으시면 우리 판다 객석 조명 살짝만 밝게 부탁을 드릴까요? 우리 마지막으로 두 분 여기 이제 판다 좀 가까이 오셔서 우리 마지막으로 어, 이거 네네, 아, 조금 더 가까운 위치에서 이쪽으로 런웨이처럼 거기서부터 이렇게 인사하고 이쪽으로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판다 여러분들 보면서 네, 와서 아, 와서 이쪽으로. 아, 너무 어색해하네요. 네, 이쪽으로 와서 와서 어, 어떻게든 가까이서 보고 싶어 하시고 우리 초봄 두 분도 여러분들 모습을 가까이 보고 하실 보고 싶어 하실 것 같아서 아, 좋습니다.
안녕.
우리 함께 해주신 판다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안녕. 안녕.
온라인 시청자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을 부탁해 드립니다. 두 분은 카피캣 무대를 준비하러 잠시 퇴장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